좋은 아침입니다. 에스라서 6장 16절에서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16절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복원식을 행하니. 17절 하나님의 성전 복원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숫자를 따라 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18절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자, <clears throat> 성전 공사가 재개되고 또 닷드내이가 다리오 왕에게 이제 질의를 하고 그 질의에 대해서 답이 오고 난 이후에 신속하게 성전 공사가 마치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의식에는요, 성전에서 섬기고 있는 제사장, 레위인, 느디님 사람, 솔로몬에 의해서 복속된 종들 뿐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또 유대교로 개종한 모든 사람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날 드려진 예물이 수소 100마리, 숫양 200마리, 어린 양 400마리를 드렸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솔로몬 성전을 봉헌할 때 드린 것과 비교하면 무척 적은 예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 때 보면 소가 22,000마리를 드렸고요. 양 12만 마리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숫소가 100마리니까 22,000, 22배가 적다는 뜻이 되겠죠. 또 양도 200마리, 어린 양까지 포함해서 600마리인데요. 12만 마리로 치면 20배나 이렇게 적은 숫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솔로몬 성전의 봉헌식에 비하면 굉장히 초라한 규모이지만, 그러나 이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가난한 가운데도 드린 이 제물이 사실은요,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작은 예물이 아니었습니다. 또 이들이 이 예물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렸는지는 사실 그 이어지는 내용에 자세히 좀 나오는데요. 어쨌든 예물은 적었지만 하나님 앞에 마음은 정말 그의 온 마음을 다하여서 드리는 그런 예물이었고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봉헌식을 기쁘게 받아주셨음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봉헌식을 이제 기점으로 성전은 제사장 24분방과 또 레위인도 순찰을 나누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성전 봉사를 일주일씩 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모든 율법들이, 예배와 관련된 율법들이 하나하나 회복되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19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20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게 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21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22절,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자, 봉헌식을 마치고 이제 그들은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게 되었는데요. 이때 유월절을 지킬 때의 감동이 그들에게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유월절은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벗어나는 것을 기념하는 축제인데요. 이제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바벨론의 그 노예살이 때 받았던 모든 수치를 온전히 떨쳐버린 이때에 다시 유월절을 드린다는 것은 그들에게 굉장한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유월절을 드릴 때 보면 여러분 한꺼번에 이제 그 절기 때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제물을 드리기 때문에 제사장 레위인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요. 히스기야 시대에 보면 그의 아버지 때에 너무 막 정말 므낫세 때에 막 그 부정함이 막 가득했지만 히스기야 때 유월절을 회복시키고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정결하지 못해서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못해서 책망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 이 경우에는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정말 그 성결하게 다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드리는 예물로 하나님 앞에 기쁘게 제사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어쨌든 예물 자체의 양은 적었지만 그것을 드리는 마음 자체는 정말 잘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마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유월절에 또 특별히 사마리아 사람들 중에서 이제 정말 그 음행과 우상숭배를 버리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또 함께 참여하고 있는 모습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샬롬 평화라고 하는 것이요, 거룩을 포기한 포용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성전공사가 방해받았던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아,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니까 같이 하자. 그런데 그걸 거절했기 때문에 이제 그 성전공사가 곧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은 잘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만 하나님 부르지 하나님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할 수 없습니다. 거룩을 포기한 포용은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전을 다 건축하고 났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방법으로 깨끗하게 거룩하게 건축하고 났을 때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 음행과 우상숭배를 버리고 성전에서 예배하기를 원하자 얼마든지 포용해서 같이 예배하고 있는 이 모습, 이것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그런 이 평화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독선주의라는 것은요, 나만 옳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폄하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진리는 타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열매를 모든 사람에게 나누려고 하는 것, 어떻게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그 축복이 흘러가게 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평화이죠. 자, 이때 함께하던 모든 백성들의 즐거움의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즐겁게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하나님이 이 페르시아의 왕들의 마음을 돌이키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성전 건축하는 그 일을 방해하지 않게 하셨기 때문에, 성전 건축하는 손을 도리어 힘있게 하셨기 때문에 즐거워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어주신 즐거움, 그것은 정말 진짜 즐거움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손으로 일할 때에 여기는 지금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 돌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제 그냥 이제 가끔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페르시아의 왕이죠. 어쨌든 페르시아의 왕들이 여러분 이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도리어 이렇게 고레스의 조서가 또 다리오의 조서가 발견되어지게 하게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손을 들어서 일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과 환경도 움직이셔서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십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이 즐거움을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즐거움을 함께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성전을 봉헌하고 좀 가난하지만 또 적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 그 예물, 또 이 일에 순종되는 자들이 정말 자기를 성결케 한 이 모습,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또 그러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 즐거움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손을 들어 힘있게 일할 때에 페르시아 왕들의 마음을 움직이시사 그 손에 더 힘을 더하게 하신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면 주의 말씀대로 우리가 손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의 상황과 환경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으로 말미암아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 공동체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